전도서 2장 1절에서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삼림에 물을 주기 위하여 못들을 팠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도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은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었노라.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무엇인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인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아멘. 아멘. 기쁨은 어디서 오나? 기쁨은 이렇게. 사람들은 오늘도 즐거운 일을 위해서, 아마 오늘도 주일이지만 주일과 아무 상관없이 어디에 즐거움이 있나, 어디에 행복이 있나, 그걸 찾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어디 가면 즐거울까, 어디 가면 행복할까, 여자를 10명 거느리면 행복할까, 돈을 많이 가지면 행복할까. 근데 오늘 되게 중요한 얘기는요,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집을 짓고 나를 위해 금을 쌓아놓고 다 자기 중심이에요. 어떻게 하면 내가 즐거울까, 내가 즐거울까. 그런데 내가 즐거우려면 절대 즐겁지 않아요.
이걸 빨리 바꿔서 다른 사람을 즐겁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진정한 행복이 옵니다. 이걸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나오지 않아. 내가 원하는 거, 내가 갖고 싶은 거, 내 눈이 보는 대로 다 추구하지만 오늘 마지막 뭐라 그러죠? 그거 바람 잡으려는 것이고 그거 별거 아니더라. 이거 솔로몬의 얘기지요. 1000명을 여자 거느려봤습니다. 한 명, 두 명, 세 명 가다가 1000명이 됐는데 욕심은 채워졌는지 모르겠어요. 욕심은 채워졌는지 모르겠지만 그거 별거 아니네. 그 망하는 길이네. 그 기쁨은 하나님 주셔야 됩니다. 쾌락은 내가 추구하는 거예요. 자기 즐거우려고, 자기 좋으려고. 이게 독입니다. 독. 쾌락을 추구하면 망해요. 오래 못 갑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다 하나님 안에 기쁨이 뭔지, 하나님 주는 기쁨을 누려야지, 내가 좋은 거, 내가 즐거운 거, 나의 쾌락으로 해서 그 망하는 길이에요. 망하는 길입니다. 그게 음란이요, 그게 술이요, 그게 명예요. 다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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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하나 즐거우려고. 이 솔로몬 얘기를 잘 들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는 다 누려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많은 여자 거느려봤고 그렇게 많은 누려봤어요. 아주 눈에 원하는 다 해봤습니다. 왕이잖아요. 다 해봤습니다. 나를 위해서 다 해봤는데 오늘 결론이 뭐지요? 그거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고 그 헛된 것이다. 그럼 알아들어야지요. 아이고, 솔로몬은 솔로몬이 경험했으지 우리는 경험도 안 해 망합니다. 여러분, 여자 몇 명 거느려보세요. 망하는 길이에요. 망하는 길이에요. 욕심 한번 채워봐요. 끝이 없습니다. 어떤 걸 더 많이 가져야 되겠어요? 아니, 눈에 보이는 대로 가면 망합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가면 안 되고 하나님 주는 마음으로. 잘 생각해봐요. 막 나를 위해서 그렇게 좋은 거 사고 그렇게 막 그렇게 먹었는데 또 더 맛있는 거 없나? 더 좋은 거 없나? 이러고 가지. 근데 그걸 쪼개서 저 어려운 데 가서 도와줬더니요. 그리고 내 몸으로 주를 위해서 헌신을 했더니, 아니 힘들긴 한데 왜 이렇게 기쁘지요? 왜 이렇게 기쁘지요? 오늘 주일날이잖아요. 찬양대로 교사로 뭐 막 섬기잖아요. 이렇게. 저분들은 아침 8시에 나와요. 이건 뭐 참 어려운 일이야. 이게 겨울에 8시에 나와서 한다 쉬운 건 아닌데, 아마 주를 찬양한다고 하는 여기에 내가 시간도 드리고 몸도 드리고 그 기쁨이 있을 거리요. 이거 의무라면 그건 힘들어요. 근데 이걸 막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다는 게 기쁨입니다. 이게 이거를 뭐 강제로 시키면 이거는 고역이죠, 고역. 그러니까 주의 일은 강제로 하면 안 돼요. 근데 구레네 시몬은 억지로 십자가를 졌지요. 아, 지고 싶지 않았지요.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너 아주 등치 큰 놈 이리 와. 막 네가 십자가 져. 처음에는요 엄청 기분 나빴을 거예요. 왜 나야? 아, 이렇게 많은 사람이 서 있는데 왜 나야? 근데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주님과 붙어가다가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주님과 붙어가는 일이면요 억지로라도 하세요. 예배는 억지로라도 드리세요. 기도는 억지로라도 하세요. 내가 기도하고 싶을 때 기도한다고요? 그러면 안 생깁니다. 내가 예배 드리고 예배 드린다고요? 안 생겨요. 억지로 나오셔야 됩니다. 사는 길이라면 억지로 나오셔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내 마음대로 가지요? 내가 예배 드리고 싶은 때, 내가 기도하고 싶은 때, 내가 봉사하고 싶은 때 죽을 때까지 안 생겨요. 그러니 억지로 하셔야 됩니다. 근데 기왕이면 자원해서 하세요. 야, 나를 불러주신 이제 연말이잖아요. 이제 뭐 막 바뀌고 또 아니 나를 하나님이 필요하다던데 나를, 응? 얼마나 영광이지요. 대통령이 부르면 아주 다 버리고 갈 거요. 대통령이 장관은 아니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일이라는데 이게 소중하지 않나요? 영안이 닫힌 거지요. 영안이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잘 보셔요. 왕인 솔로몬이 자기 쾌락으로 해서 즐거움을 해서 한번 다 해봤다는 거예요. 다 해봤다는 거예요. 자, 1절, 1절이에요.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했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다. 넌 낙을 누려. 네 즐거움 다 한번 해봐. 네가 하고 다 한번 해봐. 어떻게 하면 즐겁겠냐? 어떻게 하면 행복하냐? 다 해보라는 거예요. 2절이요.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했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커피숍에 앉아가지고요 실컷 웃었어요. 막 1시간 2시간 떠들고 희락. 갈 때 기분 좋으시던가요? 좀 씁쓸하잖아요. 막 떠들고 웃었는데 좀 그렇지요. 지금 웃음에 관해서 쫙 봤는데 어떻게 즐거운가 어떻게 하는데 미친 짓이라네요. 솔로몬 얘기해요. 막 앉아가지고 막 희낙낙거리고 그랬는데 갈 때 남은 게 뭐지요? 없을 거래 아무것도. 그래서 보니까 희락에 대해서도 그랬는데 그 무슨 소용이냐? 별거 아니더라. 잘 읽어봐요. 3절이요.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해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계속 보세요. 내 육신을 나를 위해서 계속 표현이 나를 위해서 내 육신을 위해서 술을 좀 마셔볼까? 또 내가 어떻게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요? 4절이죠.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빨간 줄 계속 보면 내가 나를 위하여 집도 줘보고 내가 나를 위하여 뭣도 해보고 전부 자기 중심이에요. 아니, 우리는 나 중심 살면 안 돼요. 나를 보내신 하나님이 중심이 돼야지. 인생의 본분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사랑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이거를 추구하는 게 인생의 본분이에요. 왜요? 나를 보내신 분이 하나님이니까. 왜 보냈겠어요? 아니, 목사를 왜 세웠겠지요? 너 말씀 전하는 게 네 임무지. 넌 너만 즐거우면 되냐? 너를 위해 살아가냐? 빵점이지요. 솔로몬은 계속해서 4절 다시 한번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삼림에 물을 주게 하여 못을 팠으며 남녀 노비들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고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내가 소와 양떼를 소유를 더 많이, 전부 자기를 위해서. 오늘도 잘 보세요. 교회 나와도 다 자기 위주예요. 다 남이 와서 인사해주기 원하고. 바꾸세요. 내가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할까? 나 때문에 잘못하면 예배를 잘 드릴 수 있을까? 와서 운전도 하시고 좀 하세요. 그냥 극장 오셨나요? 이렇게 다 극장 오고 다 이렇게 김 목사 오늘 설교 어제 그러냐? 아이고, 백날 다는 소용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일에 내 몸으로 헌신할 수 있을까? 아멘이시요? 차량 봉사가 제일 어렵다네요. 자원하세요. 자원하세요. 운전을 잘 할 수 있잖아요. 어떻게 하면 더 굳은 일을 하시는가? 하나님 좋아하실 거잖아요. 구레네 시몬, 아무도 십자가 누가 지겠어요? 너 이리 와. 억지로 졌는데요. 기적이 일어났어요. 또 읽어봐요. 8절이요. 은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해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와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둬, 엄청 많이 뒀지요. 1000명을 뒀지요. 그래서 행복한가? 그래서 나를 위해서 막 연못을 파고 막 그렇게 많은 관을 심어놓고 그런데 행복한가? 아니라고 그러지요. 오늘 1절 2절 그러지요. 별거 아니다. 그러니까 나를 중심으로 살아가면요, 인생 행복하지 않아요.
엄마들 그러시잖아요. 저녁을 그렇게 막 애써 차려놨는데 그 맛있는 게 먹는 거 보면 남편도 자식들이 많이 먹으면 그렇게 행복하시지요. 그 막 수고가 다 사라져 버리지요. 내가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지들이 알아서 먹겠지. 그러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냥. 내가 좀 헌신했더니, 내가 수고했더니 그 수고를 누리는 사람도 있고 난 너무 행복하다 이렇게 해요. 아마 오늘도 예배 끝나면 막 그 청소도 하시고 하시는 분 계세요. 누가 시킨 것도 아니에요. 아마 우리 권사님들은 그렇게 하시면서 그 권사님들만 누리는 기쁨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주를 위한 헌신에 하나님 주는 기쁨이 넘치고 속에서 올라오는 기쁨이 있는 것이 전부 나 위주요. 나만. 전부 나만 잘해주길 원한다. 왜 나를 위해서 나를 몰라줘. 인생 행복치 않습니다. 그 인생은요 망해요, 망해. 전부 자기 즐거움, 쾌락이지, 쾌락. 오늘도 쾌락을 찾으러 들로 산으로 바다로 가봐야 안 돼요. 제주도 갔나요? 내년에는 일본 가야 되고 내중에 미국 가야 되고 끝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 잘 가는데 영원한 천국 갑니다. 우리는 최고 좋은 천국 갑니다. 세상 그 비교할 수 없는 그 천국으로 하나님 인도하십니다. 근데 하나님 없는 인생들은 맨날 헤매다가 끝나, 헤매다가. 그리고 마지막은 영원한 지옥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기쁨이 어디서 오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나 중심으로 살면 죽을 때까지 기쁨이 안 와요. 다른 사람을 하나님을 위해 살아야 기쁨 밀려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그렇게 살아가야 진정한 기쁨이 솟아나는 것이지, 하나님 없는 인생은 기쁨이 없어요. 자기 쾌락 추구하다가 인생 망칩니다. 두 번째 보세요. 9절이죠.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한. 최고로 누렸잖아요. 최고로. 솔로몬처럼 많이 누려본 사람 어디 있겠어요? 내가 창성하고 나보다 먼저 있던 모든 자보다 더 창성하고 더 누렸고, 보세요. 10절이죠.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제멋대로 살았네요. 솔로몬 왕밖에 없네요. 지 눈이 원하는 대로, 지 마음이 원하는 대로 다 해봤다는 거예요. 다 해봤습니다. 그러면 뭐라고 그러지요? 야, 이제 여한이 없다. 인생은 여기 사는 거다. 그래야 되는데 그렇게 말 안 하네요. 막 눈이 원하는 거 막 오늘도 눈이 원하는 거 하는 거예요. 쇼핑 이렇게.
백화점을 한번 가보시지 막 이렇게 눈이 뒤집어지지요. 갈 거 없어요. 갈 거 없어요. 마음이 원하는 거, 마음이 즐거워하는 거, 이게 채워지겠어요? 안 채워져요. 하나님이 주인 되기 전까지는요, 인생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욕심을 버려야지, 욕심을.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하지요? 하나님 충분하지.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내 삶을 채워야지. 예수가 내 인생의 주인 돼야 진정한 행복이지. 예수는 없고 가장 눈이 원하는 거, 마음이 즐거운 쾌락을 추구하면 그 인생 망해요, 망해요. 지옥 갑니다. 삭개오를 잘 아시죠? 삭개오. 삭개오를 보면서 세리장, 로마의 앞잡이가 돼가지고 막 돈을 그렇게 끌어 모았어요. 부자입니다. 그래서 막 대골 같은 집을 졌어요. 거기다 뭐 요즘 말하면 최고 일류 가구를 다 넣겠지요? 넣겠지요. 아마 지금으로 말하면 저 부산에 막 아파트 한 채가 70억, 80억 큰 집을 졌겠지요, 이렇게. 그 이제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뭐 며칠은 좋았겠지요, 뭐. 근데 이제 사람 한 사람 들어온 사람이 없지요. 아유, 와서 구경을 해줘야 되는데, 아이고, 삭개오님 참 집 멋있네요. 지금 누가 이래야 되는데, 그림자 다 미치고 삭개오 집을 지나갈 때 돌아서 가고요, 침 뱉고 지나가고, 저런 나쁜 놈. 그러니까 깨달은 거예요. 이게 왜 이냐, 왜 이게. 나는 큰 집 짓고 돈 많이 가지면 행복할 줄 알았더니 이게 왜 이러냐, 이게. 이게 깨달으면 다행이고요. 죽을 때까지 못 깨달은 사람이 있어요. 죽을 때까지. 그냥 돈만 모으다 죽는 사람도 있고 잘난 체 죽는 사람이 있어요. 삭개오는 깨달았습니다. 예수가 누군가? 예수가 누군가? 아니, 예수는 나보다 돈도 없고 더보다 아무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따라다니는 거야? 왜 그런 거야? 왜 그런 거야? 그 보고 싶어가지고. 이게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궁금해 죽어야 되는 거예요. 교인들이 왜 교회를 가나? 아니, 내가 다 누려봤는데 세상 거로는 항상 뻥 뚫려 있는 거예요. 공허한 거예요. 하나님의 인생은요, 공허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어서 사람이 됐어요. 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이 탁 좌정해야 진정한 행복이지, 이게 빠져나가 버리면 행복이 없어요. 마귀가 들어앉았는데 마귀는 욕심이 끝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아유, 왜 이렇게 오늘도 소망교회 교인들이 저렇게 들랑달랑 이게 보여야 되는데 이게 안 보이면 평생 살다가 지옥 갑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그래서 막 뽕나무 올라갔어요. 예수가 누구야? 어떻게 생겼어? 막 이렇게.
저만큼 보는데 예수님이 오잖아요. 30대 예수, 30대 예수. 그리고 딱 와가지고는 우위를 보더니 삭개오야 내려오라 그래. 어떻게 내 이름을 아셨지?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밤 내가 네 집에 가서 하룻밤 잘 거야. 기절할 뻔했어요. 아무도 우리 집에 온 사람이 없고 지나가다 침 뱉고 그러는데 내가 그렇게 보고 싶은 예수님이 우리 하룻밤 자겠다니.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주인을 모셔야 진정한 행복이 찾아와요. 오늘 이렇게 눈이 원하는 거 10절에 보니까 내가 무엇이든 내 눈이 원하는 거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지 보고 싶으면 다 했다는 거예요. 왕이니까 이쁜 여자 다 불러왔겠지요. 뭐 좋은 옷 다 입어봤겠지요. 내 마음에 즐거워하는 것은 내가 막지 아니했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에 기뻐했습니다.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얻은 몫이다. 그렇겠지요. 왕이니까. 근데 보세요. 11절이요. 같이 읽어봐요. 그 후에 내가 생각해보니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별거 아니라네요. 그렇게 원하는 대로 해보고 왕이니까 다 했는데 바람을 잡는 것 같더라네요. 우리는 꼭 이렇게 해봐야 하는 게 아니고 이 솔로몬의 말을 잘 들으시고 진정한 기쁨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주를 위해 살 때 있는 거예요. 자기 원하는 대로 해봐야 망하는 길이에요. 쾌락을 추구해봐야, 욕심 부려봐야 마지막 망하는 길이에요. 정신을 차리고 오늘 전도서를 잘 보셔야 됩니다. 한 해 마지막이에요. 그렇게 막 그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뛰어봤지만 얻은 게 뭐지요? 큰일 나지요. 나의 욕망을 채우려고 나의 욕심을 채우려고 살면요, 인생 망해요. 빨리 방향을 턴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주님이 기뻐하실까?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 여기에 방향을 틀지 않으면 그 인생 쪼그라듭니다. 오늘 1절, 2절 그리고 마지막 11절 보세요. 별것도 아니구만. 희낙낙 거려봐야 더 집에 돌아갈 때는 좀 씁쓸하잖아요. 그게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기쁨을 위해서 살아가십시다. 그걸 거룩한 주일이잖아요. 그냥 덜렁 와서 예배 드리고 갈 거예요? 몸만 살짝 가득 하나요? 그렇게 하지 말고 좀 둘러봐요. 아버지 집을 둘러보시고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 내가 어떻게 내 몸을 좀 내 시간을 드려볼까 하나님 앞에. 그래봐야 주일밖에 더 있겠어요? 편하면, 육신이 편하면 영이 죽어요. 몸이 편하면 영이 죽어요. 이 몸뚱아리를 가지고 하나님 기쁜 일을 하세요.
자기 몸을 쳐 복종시켜야 영이 살지. 가자, 몸이 편한 대로 얼마나 좋아 세상에 이렇게 막. 근데 육신을 따라 살면 반드시 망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됩니다. 영이 이끄는 대로, 영이 이끄는 대로. 성령께서 말하잖아요. 왜 그렇게 가만히 앉아있냐? 너 왜 그러고 있냐? 성령이 말하잖아요. 그 음성을 듣고 가야 육이 자꾸 쪼그라들어야 영이 사는 거예요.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망합니다. 오늘 잘 보시고 하나님 영광에 살아가십시다. 그래서 하나님 주는 기쁨을 누려야지 오래 가는 거지, 영원히 가는 거지. 그건 내가 쾌락 추구해봤자 금방 들통나고요. 그 인생 망합니다. 망해요, 그 인생. 절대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승리의 삶을 사십시다. 한 해를 마무리하고 있네요. 오늘 말씀 잘 들으시고 정말 하나님 주는 기쁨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